가습기 살균제 사태 때 보건당국은 PGH와 PHMG 같은 유해 성분을 흡입했을 때 폐손상의 원인이 된다고 결론냈지만 피부 접촉이나 섭취했을 때는 인체에 피해를 미치지 않는다는 입장이었습니다. 하지만 전문가 의견은 다릅니다. PGH와 PHMG가 폐질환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심혈관 급성 독성과 피부세포 노화를 촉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두 성분을 권장 사용량대로 처리한 물에 실험용 물고기를 넣고 관찰했더니 죽거나 급격한 노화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흡입이 아닌 흡수 등 다른 경로로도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입니다.
폐섬유화를 일으킨 성분들이 역시 피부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또 그 피부세포의 섬유화를 일으킬 수 있죠. 그러면 또 뭐 콜라겐의 뭉침 현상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 피부의 그 조기 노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 어린이들 피부에는 더 빨리 전달이 되고 또 더 많은 염증과 혹은 그 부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가습기 살균제.